자이언츠 팬 여러분, 부산의 자랑, 지금 당장 귀 기울여 주십시오. 사직구장의 뜨거운 열기보다 더 격렬한 소용돌이가 몰아치고 있습니다. 단순한 소식이 아닙니다. 이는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 시즌 우리 자이언츠의 운명을 좌우할 중대한 선언이자 미래를 향한 포효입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그 어떤 드라마보다도 치열하고 감동적이며 부산의 심장을 다시 한번 뜨겁게 달굴 것입니다. 잠시도 눈을 뗄 수 없는 단 하나의 비전을 제시할 이 역사적인 순간을 함께 하십시오. 우리의 라이벌들이 감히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압도적인 존재감으로 무장한 롯데 자이언츠의 새로운 서막이 바로 지금 여기에서 시작됩니다. 이천이십육 년의 영광을 향한 자이언츠의 여정, 그 첫 페이지를 지금 바로 열어드립니다.
우리의 영원한 챔피언, 롯데 자이언츠의 사령탑 김태형 감독님의 강철 같은 의지가 이천이십육 년 시즌을 앞두고 팀의 가장 중요한 퍼즐 조각 중 하나인 유격수 포지션을 향해 굳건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팀의 숙원 과제였던 유격수 자리에 대한 고민은 언제나 우리 팬들의 마음을 졸이게 했습니다. 내야 수비의 핵심이자 공수 연결의 시발점인 유격수는 단순히 한 선수의 역할이 아닌 팀 전체의 안정성과 경기 흐름을 좌우하는 막중한 자리이기 때문입니다. 김태형 감독님은 현재 진행 중인 마무리 훈련에서 이 중요한 포지션을 강화하기 위한 노력을 아끼지 않고 계시며 그 과정에서 한 명의 젊은 재능에 주목하셨습니다. 바로 전민재 선수입니다. 김태형 감독님은 수많은 가능성과 선택지 속에서 전민재 선수를 주전 유격수 최우선 후보로 지목하셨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는 단순한 후보 지명이 아닙니다. 구단 내부 육성을 통해 팀의 미래를 그리겠다는 확고한 철학이자 잠재력 있는 젊은 선수에게 기회를 부여하겠다는 김태형 감독님의 강력한 의지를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물론 외부 자유계약 선수 영입에 대한 루머들이 끊이지 않았던 것도 사실입니다. 검증된 베테랑 유격수를 데려와 즉시 전력감을 보강하자는 의견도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김태형 감독님은 이러한 외부 루머들에도 불구하고 팀의 내부 자원인 전민재 선수의 성장 가능성에 더 큰 무게를 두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팀의 허리를 튼튼히 하고 미래를 위한 단단한 초석을 다지겠다는 의지를 반영한 것입니다. 전민재 선수는 아직 젊지만 뛰어난 수비 센스와 넓은 수비 범위, 그리고 안정적인 송구 능력을 갖춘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의 성장세는 가파르며 이번 김태형 감독님의 신뢰를 바탕으로 더욱 폭발적인 잠재력을 터뜨릴 것으로 기대됩니다. 만약 전민재 선수가 주전 유격수로서 성공적으로 자리매김한다면 이는 팀의 수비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것을 넘어 젊은 선수들에게 노력하면 기회는 온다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할 것입니다. 이는 팀 전체의 사기를 진작시키고 건강한 내부 경쟁을 유도하여 선수단 전체의 기량 향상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마무리 훈련 기간 동안 전민재 선수가 얼마나 성장하고 발전하는지가 이천이십육 년 시즌 롯데 자이언츠의 성적을 좌우할 핵심 변수가 될 것입니다. 이 젊은 피가 팀의 심장을 지키며 부산 갈매기의 비상을 이끌어낼 수 있을지 우리 팬들의 기대는 하늘을 찌를 듯합니다. 김태형 감독님의 전민재 선수를 향한 깊은 신뢰는 단순한 선발을 넘어 롯데 자이언츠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입니다.
한편 팀의 핵심 전력인 외국인 선수 구성도 드디어 완성되었습니다. 한국야구위원회에서 이천이십육 년 시즌 일정을 공식 발표한 가운데 우리 롯데자이언츠는 새로운 시즌을 앞두고 외국인 선수 명단을 확정지으며 우승을 향한 또 하나의 중요한 발걸음을 내디뎠습니다. 지난 시즌 팀의 외야를 책임지며 불꽃 같은 타격과 탁월한 수비로 팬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았던 빅터 레이에스 선수와 재계약을 체결하며 팀의 공격력에 안정감을 더했습니다. 레이에스 선수의 잔류는 단순히 한 선수의 존재를 넘어 타선의 무게감을 더하고 젊은 선수들에게 귀감이 될 수 있는 리더십을 유지한다는 점에서 매우 고무적인 소식입니다. 그의 폭발적인 장타력과 꾸준한 타격감은 다가오는 시즌에도 변함없이 우리 자이언츠의 득점력을 책임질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운드의 높이를 한 단계 더 끌어올릴 새로운 얼굴들도 합류했습니다. 강력한 구위를 자랑하는 좌완 투수 엘빈 로드리게스 선수와 노련한 우완 투수 제레미 비즐리 선수를 영입하며 선발 마운드와 불펜에 모두 힘을 실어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로드리게스 선수는 압도적인 구위로 상대 타선을 찍어 누르며 마운드의 에이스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기대되며, 비즐리 선수는 다양한 구종과 위기관리 능력으로 접전 상황에서 팀을 구원할 중요한 역할을 맡을 것입니다. 이 두 투수는 팀의 마운드의 깊이와 다양성을 더하며 길었던 마운드의 갈증을 해소해줄 해결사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kbo 리그에서 점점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 아시아 쿼터 선수로는 일본 프로야구 출신 투수 교야마 마사야 선수를 영입했습니다. 교야마 마사야 선수는 아시아 쿼터의 이점을 최대한 살려 외국인 투수 두 명과 함께 마운드의 한 축을 굳건히 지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의 합류는 마운드 운영에 폭넓은 선택지를 제공하며 상대 타선의 예측 불가능한 변수를 제공할 것입니다. 이처럼 레이에스 선수와의 재계약, 그리고 로드리게스, 비즐리, 교야마 마사야 선수까지 총 네 명의 외국인 선수를 통해 이천이십육 년 시즌 우리 롯데자이언츠의 외국인 선수 진영은 완벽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 이 선수들이 과연 김태형 감독님의 지휘 아래 팀의 우승 목표 달성에 어떤 결정적인 역할을 할지, 그리고 부산의 뜨거운 응원 속에서 어떤 불꽃 같은 활약을 펼칠지 팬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강력한 라인업은 단순히 스케줄 발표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는 우승을 향한 우리의 열정, 끊임없는 도전 정신, 그리고 절대 포기하지 않는 자이언츠의 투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이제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전력 보강과 함께 우리 롯데 자이언츠의 심장이자 부산의 자부심을 상징하는 또 하나의 감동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롯데 자이언츠의 베테랑 외야수이자 프랜차이즈 스타인 전준우 선수가 여자 프로농구 올스타 페스티벌의 시구자로 나선다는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시즌을 준비하는 바쁜 와중에도 그는 부산 시민들에게 특별한 기쁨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특히 여자 프로농구 올스타 페스티벌이 육 년 만에 다시 부산을 찾아 개최된다는 점에서 전준우 선수의 시구는 더욱 의미가 깊습니다. 전준우 선수는 단순한 야구 선수를 넘어 롯데자이언츠의 역사를 함께하고 부산 팬들의 희로애락을 공유해온 살아있는 전설입니다. 그의 플레이 하나하나에는 팀에 대한 헌신과 팬들을 향한 뜨거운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이번 시구는 그가 가진 스포츠 스타로서의 영향력과 부산이라는 도시가 품고 있는 스포츠에 대한 열정을 다시 한번 세상에 알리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육 년 만에 부산에서 열리는 여자 프로농구 올스타전은 농구 팬들뿐만 아니라 부산 시민 전체에게 큰 축제가 될 것입니다. 그 성대한 축제의 시작을 우리 롯데 자이언츠의 간판 스타인 전준우 선수가 열게 된다는 것은 부산이라는 도시가 가진 스포츠 통합의 힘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입니다. 야구와 농구를 넘어 스포츠를 사랑하는 모든 부산 시민들이 하나가 되어 축제를 즐기는 아름다운 모습이 연출될 것입니다. 전준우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 힘찬 시구를 던지는 순간 그것은 단순히 공을 던지는 행위를 넘어설 것입니다. 그것은 지난 세월 동안 롯데자이언츠가 부산과 함께 쌓아온 추억, 그리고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 시즌에 대한 희망과 염원을 담은 특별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그의 시구는 부산의 스포츠 정신을 드높이고 우리 자이언츠가 부산의 자랑이자 심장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각인시키는 감동적인 이벤트가 될 것입니다. 전준우 선수의 존재는 팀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굳건한 다리입니다. 그의 시구는 다가올 시즌 우리 롯데자이언츠가 펼칠 화려한 비상을 알리는 서곡이 될 것입니다. 부산의 뜨거운 열정 속에서 전준우 선수의 시구가 울려 퍼지는 순간 우리는 모두 하나가 되어 새로운 역사의 시작을 축하할 것입니다.
자이언츠 팬 여러분, 부산의 자랑. 지금까지 우리가 함께 들여다본 이천이십육 년 시즌을 향한 롯데 자이언츠의 여정은 그야말로 희망과 기대로 가득합니다. 김태형 감독님의 과감한 선택은 팀의 미래를 위한 굳건한 주춧돌을 놓았습니다. 그는 젊은 전민재 선수를 주전 유격수 최우선 후보로 지목하며 팀 내부 육성과 잠재력 있는 선수에 대한 믿음을 명확히 보여주셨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포지션의 선발을 넘어 롯데 자이언츠가 지향하는 장기적인 비전과 철학을 상징합니다. 전민재 선수의 성장은 이천이십육 년 시즌 우리 팀의 수비 안정화와 내야진 강화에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또한 빅터 레이에스 선수와의 재계약을 통한 공격력 유지와 엘빈 로드리게스, 제레미 비즐리, 그리고 아시아 쿼터 선수 교야마 마사야로 이어지는 막강한 외국인 선수 라인업은 팀의 마운드와 타선에 폭발적인 시너지를 불어넣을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 네 명의 선수들은 우승을 향한 우리의 열망을 현실로 만들 핵심 동력이 될 것입니다. 이들의 활약은 이천이십육 년 시즌 롯데 자이언츠의 성패를 좌우할 것이며 부산 갈매기의 비상을 위한 날개가 되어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팀의 영원한 프랜차이즈 스타 전준우 선수가 육 년 만에 부산에서 열리는 여자 프로농구 올스타 페스티벌의 시구자로 나선다는 소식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닙니다. 이는 롯데 자이언츠가 부산 시민들의 삶 속에 깊이 뿌리내린 존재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감동적인 순간입니다. 전준우 선수의 시구는 부산의 스포츠 열정을 하나로 모으고 다가올 이천이십육 년 시즌 우리 팀의 힘찬 도약을 알리는 상징적인 행사가 될 것입니다. 이 세 가지 소식은 퍼즐처럼 완벽하게 맞물려 이천이십육 년 롯데 자이언츠가 단순한 한 시즌의 팀이 아닌 진정한 왕조를 향해 나아가는 위대한 여정의 시작을 알리고 있습니다. 모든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우리 앞에는 오직 승리만이 남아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부산의 해가 될 것이며 롯데 자이언츠는 그 중심에서 영광의 역사를 다시 쓸 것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뜨거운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리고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더 많은 자이언츠 소식을 받아보세요. 김태형 감독님과 새롭게 구성된 이천이십육 년 시즌의 롯데 자이언츠는 어떤 기적을 만들어낼까요? 전민재 선수는 과연 유격수 자리에서 자신의 잠재력을 폭발시키고 부산의 영웅으로 등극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의 라이벌들에게 경고합니다. 잠자는 거인이 이제 완전히 깨어났습니다. 부산의 함성이 이천이십육 년 kbo 리그를 뒤흔들 것입니다. 우리 자이언츠의 뜨거운 포효에 맞설 준비가 되셨습니까? 이천이십육 년은 우리의 해가 될 것입니다.